안녕하세요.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. 오늘 정말 오랜만에 리플 가지고 와봤습니다. 우리 리플 작년 하락장 이후에 정말 이렇게 지루한 차트 계속해서 보여주다가 바로 어제 이렇게 오랜만에 급등이 나와줬는데요. 리플이 하필 이 시기에 이렇게 급등이 나와준 이유와 만약 이 리플의 급등을 놓치셨다면 아쉬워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지금 코인의 대장격인 이 리플의 급등으로 나비 효과처럼 나와줄 이 다른 alt들의 수익 놓치시지 않게 하기 위한 영상 가지고 와봤습니다. 우선 실전 매매 내역으로 제 실력 먼저 검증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정세 속에서 어떠한 코인을 잡아야지 인생 역전 통장 달달하게 하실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꼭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. 삼십육 퍼센트, 삼십삼 퍼센트, 사십일 퍼센트, 삼십육 퍼센트, 삼십오 퍼센트 이거 수익 내는데 얼마나 걸렸죠? 딱 하루. 사실 저도 이번에 조금 놀랬긴 했는데 반나절도 안 걸렸습니다. 제가 정확하게 여기 보시면 삼월 이십일일 오전 열한 시 십육 분에 그러니까 이백삼십오 원에서 이백사십 원 사이 이 누사이퍼 업계 비공식 루트 통해서 제가 정보 입수하자마자 여러분께 이렇게 공유해드렸고, 여기 보시면 이 진입가 삼십 분 분봉으로 봤을 때 열한 시 반부터 네 시 반까지 어, 보통은 제가 매수 시간 조금 더 넉넉하게 드리는 편인데 이 누사이퍼가 아무래도 이 상폐빔 나올 종목이다 보니까 좀 워낙 긴박하게 들어왔던 소식이라 이렇게 좀 오자마자 바로바로 안내드리고 대신 당일날 바로 이렇게 이 상폐빔 특성상 엄청난 슈팅 나와주면서 이렇게 수익 안겨드렸고요. 이렇게 톡방 조금 하루 종일 보시다가 좀 바로바로 이렇게 진입해주신 분은 이렇게 사십 퍼센트 이상의 단타 수익을 내셨습니다. 제가 이 누사이퍼는 무조건 이 사월 이일 전에 이 차, 삼 차 상폐빔 추가적으로 나올 거라고 언제 말씀드렸죠? 여기 제 지난 영상 보시면 삼월 팔일에 누사이퍼 상폐까지 아직 이십칠 일 남았다고 이 차 펌핑 나온다고 제가 누사이퍼 일 차 상폐빔 이거 못 드신 분들 이 차라도 잡으셔라. 여기 들어오시면 무조건 돈 번다. 여기 들어보시면
아직도 더 오를 거라는 확신이 있다는 말인데요. 여러분, 제가 어떻게 항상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투자에 임하는지 알고 계신가요?
더 오를 거라는 확신, 무조건 이 차, 삼 차 상폐빔이 나올 거라는 사실. 여러분 이게 왜 제가 기정사실화로 말씀드리냐면 여러분 이 세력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똑똑한데요. 이때 삼월 이일에 누사이퍼 상폐 발표 나오고 바로 상폐빔 일 차적으로 쏴줬을 때 우리 세력들은 가진 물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한 번에 그 물량을 다 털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이 최대한 손에 안 보는 선에서 이렇게 조정 후 다시 한 번 더 이 차, 이게 제 예상보다는 조금 빨리 나와준 거긴 하거든요. 근데 우리 아직도 상폐 되려면은 열흘 넘게 남았다. 이 사이에 우리 세력들이 마지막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삼 차, 사 차 이 상폐빔 무조건 추가로 나와줄 거다. 여러분 이건 개미들은 절대 모르는 업계 비공식 루트 통해서 정보 입수하는 저 같은 코인업계 오래 일한 인프라와 네트워크 가진 사람과 함께 해야 이 귀한 삼십 퍼센트씩 단타 수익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먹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누사이퍼 이 삼십 퍼센트씩 두 번 먹을 수 있는 기회 이제 두 번 남았습니다. 여러분, 이건 정말 놓치면 안 되는 좋은 기회예요. 이 업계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비공식 루트 통해서 정보 입수하는 사람만 가질 수 있는 특권 같은 거니까요. 하지만 여러분들은 제 영상 보셨기 때문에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없는 이 정보, 이 소통방에서 얻으실 수 있으시고요. 제가 혹시나 뭐 운으로 맞추셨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 지난 영상 한번 보시고요. 이 상장, 상폐, 재상장 제가 전문입니다. 이 비공식 루트 통해서 입수하는 업계 특급 호재 정보, 제 정보력이 제 실력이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고요. 작년 십이월 팔일 이 위믹스 상폐되고, 보시면 제가 안 믿으실까봐 이렇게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놨는데 상폐된 다음 날인 십이월 구일부터 이 위믹스 저는 이렇게 추가적으로 매집을 계속해서 해나갔습니다. 여러분, 이때 무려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 폭락한 상황에서 제가 이렇게 위믹스를 추가 매집했던 거고, 이 후오비와의 파트너십, 미르엠의 중국 재진출 공시들 뜨고 국내 거래소 재상장 발표까지 딱 두 달이 걸렸는데요. 결과적으로는 이 이억에 이억을 추매해서 총 십삼억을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께 질문 드리고 싶어요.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, 제가 강철 심장을 가진 게 아니라 오히려 전 굉장히 조심스럽고 투자에 있어서는 간이 굉장히 작은 편인데 이렇게 자신있게 계속해서 위믹스를 매집해갔던 이유가 뭐다? 바로 이 히든 루트를 통해서 입수하는 업계에서만 암암리에 도는 이 비공식 정보라는 게 정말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이 정보 매일 업계에서 기관, 국내 세력들 통해서 매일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누사이퍼처럼 갑자기 나오는 급등주는 아는 사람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자, 여러분께 매일 단타 정보 보고 계시는 이 카톡방에 공유해드릴 거니까요. 이 비공식 정보, 강원도 주민 이분이 말씀하시는 진짜 실력, 세력들과 기관들이 사용한 이 비공식 정보로 이렇게 제대로 누사이퍼 앞으로 남은 삼 차, 사 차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간단하게 아래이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칠 남겨주시면은 자, 영상 끝나면은 입장하실 수 있게 직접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리플의 소송 결과가 드디어, 드디어 이번 주에 나올 것 같은데요. 이 낙관적인 전망에 리플이 십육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. 아, 미국은 참 헐리우드의 도시답게 드라마 같은 게 지금 주식, 코인 시장 향후 승패가 달린 삼월에 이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가 하루 전인데 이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 결과가 이번 주쯤 나온다? 이거 정말 누가 짠 시나리오인지 몰라도 정말 어마어마하죠.
만약 이 금리 동결이나 최악의 경우긴 하지만 영 점 이오 포인트 올리는 걸로 지금 가닥이 잡혀가고 있는데, 근데 진짜 만약에 금리 동결하면서 이 리플까지 승소를 한다? 이 코인 시장 이 상승세 아직 시작에 불과했던 거고 정말 우리 이십일 년도 불장처럼 미쳐 날뛸 겁니다. 지금 가격이 그때 살 거래 그때가 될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, 제가 이 누사이퍼와 위믹스 오직 정보만 가지고 단타 수익 낸 것처럼 이 리플이 승소를 하게 되면 그 결과에 따라 수혜를 받아서 무조건 급등 나올 수밖에 없는 이 리플 수혜주 두 종목에 관하여 특급 정보 입수해놨습니다. 여러분, 리플 승소가 결국에는 증권이 아니라고 결론이 나는 거죠. 이 리플이 증권이 아니기만 한다면, 즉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이 에스이씨의 감시나 규제만 안 받을 수 있다면 뭐 기술적으로나 커뮤니티적으로나 너무나 가치가 있는데, 지금 이 리플 소송 때문에 숨죽이고 몸사리고 있는 코인이 제가 바로 입수한 코인이 이 중에서 현재 두 종목인데요. 특히나 코인시장 자체에 불장까지 와준다면 리플 수혜주 중에 이 두 종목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 폭등 슈팅 나와줄 것으로 예상되고요. 제 바로 어제 영상인 이 누사이퍼 그리고 이 위믹스 상폐 재상장 맞췄던 영상처럼 이 영상은 천기누설 영상이 될 겁니다. 여러분 여전히 뭐 제 말 못 믿으실 수도 있지만 저라면 이렇게 공짜로 들어와서 이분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영상 보고 들어갔는데 가만히 구경만 해도 나는 이런 많은 수익들 저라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. 지금 이분들처럼 만약에 리플이 이번 주 소송 결과 나오고 바로 시장 반영돼서 폭등 나오는 거 이분들처럼 뭐 삼십만 원, 칠십만 원, 육십만 원 이렇게 넣어두시고 이렇게 반나절 만에 수익 챙기시고 기분 좋게 한잔 하시거나 쇼핑하시거나 아니면 가족들 뭐 소고기라도 사줄 수 있는 용돈벌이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은 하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세요. 제가 정말 업계에서 암암리에 도는 히든 루트 통해서 입수한 정말 세력들이 사용하는 이 특급 포제, 이 리플 승소 결과 나오면은 바로 폭등 나올 이 두 가지 종목, 말 그대로 리플 승소 수혜주 이 두 가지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냥 종목만 궁금하시면은 종목이라고 남겨주세요. 문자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익절하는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.